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Lucky Marble. 구슬을 모아 달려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<laughs> 카트처럼 구슬을 모아가네요. 당연히 오, 장애물은 아이코 아이코 <laughs> 피해가야 되는데 다 부딪혔네. 안돼. 아, 이 정도 가져가면 되나? 여기 안에? 오, 구슬 개수가 세어지네요. 우와, 엄청나. <laughs> 게임 방법 확인. 그렇군. 그렇다면 이번엔 오, 실수 없이 오, 잘 붙여서 조심히 가져가 주겠다. 오, 이번엔 초록색, 파랑색을 선택하는 건가? 난 파란 구슬이 좋아요. 파란 구슬로? 어이, 뭐야? 아, 이쪽에? 어, 뭐야? 초록 구슬이 먼저 가잖아. 아닌가? 아이, 하나도 못 얻었어. <laughs> 이럴 수가. <laughs> 안 돼. <laughs> 어이, 조금밖에 못 가져갔네. 그렇군. 저기서 결정을 잘해야 되겠군요. 그렇다면 구슬을 모아서, 어이, 망치다. 오, 장애물이 바뀌었어. 오, 안돼, 안돼. <laughs> 잘 모아서 그럼 반반으로 해볼까? 초록색에 이만큼, 파랑색에 이만큼. 과연 결과는? 오, 누가 먼저 가는 거야? 아이, 초록색이 이겼네. <laughs> 아이, 내 아까운 파란 구슬들. 아, 아깝다. 다음엔 반반에 걸어서 별로 잃지 않고 가져와 볼 거예요. 아이, 아쉬워. 가보자고. 구슬을 잔뜩 모아서. 이번엔 뭐야? 색깔이 3개나 됐잖아. 안돼, 안돼, 안돼. 아이, 아까운 구슬. 이번엔 초록색, 핑크색, 파란색. 골고루 했어. 누가 이길까요? 제발. 제일 빠른 건, 아이, <laughs> 왜 파란색이 제일 빠르냐고. <laughs> 이럴 수가. <laughs> 운이 좋지 않네요. 제일 빨리 도착하는 구슬에 베팅을 해야 돼요. 오, 그러니까 골고루. 아이, 안돼. 오, 안 부딪혔다. 좋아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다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, 뚜껑이 열렸어. 역시 많이 가져왔다고. 다음번엔 꼭 제대로 베팅을 해보겠습니다. 오, 이 신용카드로? <laughs> 카드 긁듯이. 내 자석을 빼앗길 수 없지. 이번엔 두 개다. 그러면 파란 거에 반, 초록색에 반, 반반 반반. 아, 반반 안 됐어. 제발 파랑색이 이겨라. <laughs> 꼭 내가 많이 건 쪽이 나중에 가더라. 에잉, 초록 구슬이었다니. 이럴 수가. 괜찮아, 이 정도도 충분하다고. 밀고 오기 무거워. <laughs> 이만큼이면 됐지. 다시 도전이다. 이번엔 오, 안 돼. 오, 조심해서. 아, 색깔. <laughs> 아, 구슬 너무 많이 잃었다. 이번엔 세 가지 색깔이네요.
다 골고루 나눠줄 거야. 이번엔 정말 아이 공평하지 않았어. <laughs> 분홍색아 이겨야 한다고. <laughs> 왜 내 구슬만 <laughs> 제일 많이 한 구슬만 조금 가요. 아, 이럴 수가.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 알고 하는 것 같다고. 828개로 도착입니다. 다시 한번 도전! 에이, 계속하게 되네 게임을. 아주 단순한 게임이지만 누가 이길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어떤 색깔이 먼저 도착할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. 야, 이번엔 꼭 초록색에. 초록색에 많이 베팅했다고? 오, 좋아! <laughs> 이번엔 성공이구나. <laughs> 예! 좋아. 두 배를 주는구나, 구슬에. 이 정도면 엄청나지? 이번엔 이겼다고요? 성공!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Lucky Marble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